엄마야. 아이고, 밥을 오늘 두 솥이나 해가. 산돌, 안 잤어? 왜 안 잤어?
<laughs> 자다 깨다 했다.
응?
자다 깨다.
아, 아파, 아파, 엄마 아파, 아이고.
자다 깨다 했어.
응? 자라, 얼른.
<laughs>
자라. 산돌. 자라.
놀자고. <laughs> 뭔데? 다리. 응. 산돌이 오늘 심심했나? 응? 돌아. 꼬리 살랑살랑.
아이고, 그래도 이래 내려.
도리야. 도리 심심했나? <laughs> 애교 부린다. <laughs> 도리 애교 부린다. 어이구, 어이구 귀여워. 어이구 귀여워. <laughs> 귀여워. 어이구, 어이구.
아유, 내가 그래 있다가 낮에 오니까 야, 삐지가 말도 안 해. 잠저거 쳐다도 안 봐. 간식 줘도 고개 돌렸어.
<laughs> 혼자 놔뒀다고?
어제 삐졌나? 빨리 안 가진다.
삐졌어?
하지도 않고 와가지고 오늘. 그래가 안고 달겠다. 산돌아, 엄마 미안해.
<laughs> 산돌은 삐졌었나?
쳐다도 안 봐.
<laughs> 어, 삐졌어. 심심해가지고. 아이고, 우리 애기.
새장 주, 더 주놓고 막 내려왔잖아. 다 가지고. 아이, 한 개도 쏟아.
<laughs> 소리 안 나게 물고 싶다. <laughs> 갖고 가는 거. 어머나, 갖고 왔대.
마당에서 갖고 온 거야.
응.
돌아.
<laughs> 산돌이 왜 자꾸 삐지는데, 니?
돌아.
어?
삐돌이.
왜 자꾸 삐지는데, 바보야.
엄마 오늘 하루 종일 안 봐줬다고 삐졌어? 산돌. 돌아. 산돌이. 삐돌이.
응, 아빠 왔다, 산돌아. 아빠 오셨다. 그래, 출동 준비해라. 물고. 물고 출동 준비.
아빠 방 들어가. 마중가.
<laughs> 출동 준비한다. 산돌 출동! 출동!
산돌 왜 새끼야? 고집부리 그래. 집 보는 거 싫어하니까 왜 고집부리?
<laughs>
어?
나 지금 쳐다도 안 보고 가라.
산돌아.
어, 영아빠.
예.
어?
가스 다 됐는데.
어?
가스.
가서 뭐해라.
다 됐어. 안 나와? 아까. 위에 불 없잖아.
어?
다시 왔어?
불 가져갈래요?
어? 아빠 나간다, 다시. 산돌이 임무를 완수하고 왔네.
가서 그래, 그래.
다시 가려고. <laughs> 다시 나가니까 또 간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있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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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돌아, 이리 와. 나 지금 나 완전히 삐졌어. 돌아, 이리 와봐. 안 가봐봐, 이리.
들어가, 얼른.
엄마가 안 논단다, 이제.
어, 엄마가 안 놀 거야, 이제. 산돌이 삐졌어.
<laughs> 안 논다.
엄마가 안 놀 거야, 이제. 산돌이 삐졌어.
<laughs> 안 논다. 엄마가 안 논다, 간다.
엄마 오늘 하루 종일 안 봐줬다고 삐졌어, 저거. 아이고, 어떡하냐.
산돌아, 극하면 안 돼.
산돌이 완전 삐돌이구만.
응?
엄마가 만지지도 못하게 하고 있어, 이 새끼가.
삐돌이. 삐돌이.
쳐다도, 쳐다도 안 보네, 엄마는.
안 봐줘. 어, 오늘 니 말 안 하더라.
<laughs>
쳐다도 안 보더라니까, 오늘. 말 안 하다가 웃어가지고. 지금 먹을 거 주면 지가 안 오나 안 오나 안 보고. 엄마 사과 먹을 거다.
어, 산돌아.
산돌아, 엄마 사과 먹을 거다.
<laughs> 쳐다도 안 봐. <laughs>
자, 오늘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 오늘 하루 종일 이제 오늘 처음 봤거든.
응.
아까 낮에 간식 주러 왔더니 화가 났어요. 삐져가지고 엄마를 안 쳐다봐.
안 반기지? 삐져가지고.
산돌아, 엄마 사과 먹는다. 아이, 맛있다.
<laughs> 사과, 사과도 이제 필요 없다. <laughs> 오늘 제대로 삐졌네, 좀.
야, 삐돌이. 언제 삐졌다?
응.
엄마한테 삐져봤자지 뭐, 니가. 그거 맛있는 사과 다 먹는다 이거지, 니 지금. 응? 엄마 이런다고 좀 안 봐줬더니 너 삐졌어? 네가 사과 먹을 건데 돌아. 아, 보자, 오늘 산돌, 산돌 엄마 사과 먹는데. 아이, 맛있다. 먹을 거야?
먹네.
<laughs> 삐지, 삐지지 마.
<laughs> 산돌 이제 풀어라.
<laughs> 아, 웃어 죽겠다.
산돌 이제 풀었나?
쟤하고 안 놀아줬다고. 엄마 지금 얼마나 바쁜데 니하고 놀겠어, 오늘 지금.
음.
응? 안 놀아. 엄마가 얼마나 바쁜데.
산돌 이제 풀었어? 음, 잘했어? 잘했어, 산돌이.
산돌아?
야, 나 아는 척.
돌아?
응. 야, 아빠. 내가 지금 야하고 하야하려고 지금 사과 갖고 그거 하야하려고 하네.
응.
산돌아. 응, 하, 삐돌이. 하프를 알았어. 어, 너무 큰가 보다. 이봐, 이봐, 이리 줘. 엄마 잘라줄게. 너무 크게 주면 못 먹어.
너무 납작하구만.
아니, 크마 야는 못 먹어. 이상해. 잘라줘야 먹어. 삐돌이. 엄마 쳐다도 안 보네, 오늘. 나 하루 종일 안 봤다고. 하루 종일 안 봤으면 반가워해야지, 새끼야. 삐지긴 왜 삐지노? 웃어 죽겠대.
얼마가 산돌이?
엄마가 낮에 와서 간식 주고 갔잖아. 응? 간식 주고 갔잖아. 저... 웃어 죽겠대, 나자. 불러도 쳐다도 안 본다. 저런 놈이 어디 있다 가서 아수라 무서워.
박산돌 나쁜 놈이네. 삐지기나 하고. 형아가 없으면 내한테 오더니 형아가 시키면 얼마나 쳐다봐.
응. 도리 소파에 자고 있었나? 꼬리는 살랑살랑하네. 우리 애기 소파에 자고 있었어요? 무섭다, 산돌아. 동백이다, 산돌아. 산돌이 동백이 보자. 알았지? 동백이 무서워. 도리? 왜 그러고 있어? 자자, 이제. 잠온다, 산돌이. <laughs> 누워. 누우세요. 누우세요, 산돌씨. 도리 왜 하고 자는데? 소파에 자면 좋아?